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산 사는 동생과 아침 일찍 무주에서 만나서 지금 물탐을 하고 있습니다. 동생은 위에서 지금 이렇게 탐색을 하고 있고요. 저는 조금 밑에서 호피석을 좀 보고 있습니다. 물이 맑아서 그런지 호피석이 좀 이렇게 좀 뚜렷하게 그렇게 보이는 그런 장소입니다. 지금 몇 점을 건져 두었는데요. 동생도 호피석을 봤고요. 그러면 제가 설명과 함께 어떤 호피석을 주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올라간다고 그래서 제가 우산을 갖고 왔습니다. 우산을 갖고 오니까요, 좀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가지고 다니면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렇게 호피석을 봤습니다. 그러면 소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품이지만 색대비가 아주 뛰어난 그런 호피석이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까만 바탕에 노란색이 아주 멋지죠. 여기는 이제 흑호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약간 뾰족한 그런 호피석입니다. 이렇게 소품이지만 예뻐요. 이것도 소품인데요. 황호피석 소품인데요. 산경이 나와 있죠. 이렇게 산경이 나와 있습니다. 수마 상태 좋고요. 뒤에가 무늬가 화려하고 앞에도 이렇게 화려합니다. 그리고 자호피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자색이에요. 이 자색 호피석이 보기가 좀 드문 그런 호피석인데요. 이렇게 자색을 띠고 있네요. 이렇게 둥근 형태의 반달 모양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그리고 동생이 탐색한, 금산에 살고 있는 동생이 탐색한 황호피석, 이렇게 무늬가 상당히 아름답네요. 수반 위에 올려서 이렇게 바위경이라든가 뭐 동산 이렇게 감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뭐 큰 동산은 아니고요. 작은 동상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바위경으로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무늬가 굉장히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지금 들어있습니다. 밑바탕이 조금 이렇게 탄탄합니다. 평석처럼. 그래서 이렇게 모래 수반 위에 올리면 뭔가 이렇게 연출이 되는 듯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방금 제가 물속에서 이렇게 건져 봤는데요. 이끼가 너무 많이 끼었어요. 이렇게 이끼가 많이 끼었고, 배고픈데 밑에가 역시 이렇게 판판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모래 수반 위에 이렇게 딱 올리면 그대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그런 녀석인데요. 위에는 약간 변화가 이렇게 먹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가 먹어 있고 위에 백색이 아주 뚜렷하게 잘 나타나 있네요. 지금 이끼가 파랗게 묻어서 잘 표현은 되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변화가 이렇게 먹어 있고, 이렇게 던져놔도 이렇게 딱 서는 돌이에요. <laughs> 그래서 한번 건져 봤습니다. 백호피석 이렇게 보기 좋네요. 여섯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은 앞에는 황호피석으로 이렇게 보이지고요. 약간 여기는 붉은색이 느껴지는 호피석입니다. 여기 보면 뭐가 붙어 있죠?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할게요. 물속에서 건져서 그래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봐야 되겠네. 뒤쪽에서 봤을 때는 청색이 약간 느껴지면서 노란색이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이렇게 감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아니면 마당에 두고 정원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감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일곱 번째요. 이거는 이것도 제가 취득한 건데요. 이거는 이렇게 경이 나와 있죠. 산경이. 이렇게. 여기는 약간 이렇게 원폭하게 이렇게 물고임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색대비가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요. 이렇게. 뒤에 역시 보면 검은 호피로 이렇게 흑호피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이렇게 감상을 한다면 이렇게 놓고 봐도 여기 작은 호수가 있는 것처럼 그래 느껴지네요. 이렇게요. 물을 한번 담아 볼까요? 이렇게 물이 고이죠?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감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연못 사이에 약간 봉이 있어요. 테두리가 이렇게 보시면 분화구처럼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작은 봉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감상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감상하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모래 수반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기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여기 모래 수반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여기에 요렇게 그늘이 지어서 잘 안 비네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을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호수처럼 그렇게 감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에 또 어떤 호피석이 나오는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온지 약 한 1시간 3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렇게 시간은 얼마 안 됐지만 그 사이에 이렇게 많이 본 것 같아요. 요렇게 해도 되고요. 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너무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고, 여기에도 보면 뭔가 문양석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차돌이네, 차돌. 차돌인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물고기는 왔다 갔다 하고요. 이것도 호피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작은 호피석 아닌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서 또 마무리 하고요. 계속해서 또 오늘 어떤 녀석이 나오는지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당분간은 비 소식이 없는 것 같은데요. 또 비가 한 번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